스포츠 경기를 볼 때 자꾸 눈이 가는 연예인 못지않게 잘생긴 스포츠 스타들, 이들이 진짜 연예인이었다면 어땠을까요? 먼저 아이돌 같은 얼굴의 스포츠 스타들, 배구얼짱이죠. 배구계의 강동원, 김요한, 아이돌 그룹의 리더이자 래퍼의 카리스마를 지닌 얼굴이고요. 결혼 전까지 무려 사 년 연속 올스타전 팬투표 일 위의 주인공, 부드러운 인상의 배구선수 한선수는 인기가 많은 메인 보컬일 것 같죠.
축구 대표팀 중에서 외모 순위가 일 순위는 누구라고 생각하세요?
네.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. 제가 그나마 제일.
자칭 외모 일 순위 기성용은 아이돌 그룹에 빠질 수 없는 비주얼 멤버로 제격!
그댄 나의 해피 바이러스.
비록 노래와 댄스 실력이 조금 모자라지만 훈훈한 얼굴이 다 했잖아요. 아이돌 그룹에서 형들 잡는 막내 온탑에 어울리는 스포츠 스타는 바로 태권도 선수 이대훈. 얼굴만큼은 귀여운 막내지만 만만하게 보다가는 발세수 당할 수 있으니 막내 온탑 맞네요. 이런 드림팀이라면 아이돌들 바짝 긴장을 해야겠죠? 한편 달달한 로코 남주 같은 얼굴의 스포츠 스타들도 있습니다. 차도남 외모지만 내 여자에게만은 따뜻할 것 같은 농구 선수 강병현. 일편단심 민들레 남주 역할에 딱이고요. 풋풋한 외모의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진서는 누나의 마음을 이리저리 휘젓는 순정 연하남 역할에 딱입니다. 실력뿐만 아니라 얼굴까지 뛰어나서 더 주목받는 스포츠 스타들, 그들의 승리 그리고 빛나는 얼굴을 함께 응원합니다.